자, 앞에서 정했던 Fenchel conjugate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F divergence라고 하는 것을 더 얘기를 해봅시다. 원래 우리는 이 얘기를 뭐 때문에 시작했어요? Divergence를 잘, 다이, Jensen Shannon divergence 이외의 것이 있을까를 아- 얘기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 게 된 것이고, 그래서 generalizable한 상황으로 어, 예를 들면 likelihood ratio를 만들고 싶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제 divergence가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df 어, P 어, bar Q, 그 다음에 다음과 같이 되어 있고 어, 좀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다른 점이 뭐냐면 여기 있는 어, Fenchel conjugate를 이용한 F, F divergence에서는 Q가 요 밑이랑 매치가 되어 있고 케이엘 divergence 요 평소 때 쓰던 케이엘 divergence 요 위랑 매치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게 지금 요 속에는 likelihood ratio가 지금 거꾸로인 상태에서 F divergence는 사실은 원래는 여기서 정의하고 일로 가는 것이지만 이제 Q와 P가 지금 거꾸로인 상황인 거죠. 케이엘 divergence랑은. 자, 그 다음에 F 펑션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서는 이제 어, 로그로 되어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어, 로그는 안 되어 있죠. 그래서 F generator function이 다음과 같이 있고 그 다음에 generator function을 우리는 convex하다라고 하겠습니다. Convex하다라고 하겠다. 여기는 로그는 log concave인데 사실은 concave는 언제든지 마이너스를 만들어 가지고 convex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어, 큰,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거꾸로 돼, 돼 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할 거라는 왠지 힌트가 생겨나게 되죠. 어, 그 다음에 F라고 하는 것은 어, F가 일이 들어갔을 때 영이 만들어집니다. 요건 어떤 상황이 되겠습니까? 어, 지금 큐엑스분의 피엑스가 들어간 상황이 이게 equally one인 상황이니까 이렇게 큐엑스와 피엑스가 같은 상황이 되겠고 그런 상황은 그런 상황이 되면 적어도 요 F 값은 영이 되면서 요 곱해지는 것이 다 영이 되면서 그럼 요 F divergence는 going zero로 어, 되면 좋겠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에프원인 상황에서는 제일 작은 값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얘기를 하고 이제는 굳이 우리가 배워온 어, Fenchel conjugate를 정의를 해보죠. Fenchel conjugate를 정의하는데 이 F, 어, Fenchel conjugate를 어디에 대해서 정의할 거냐면 여기는 F, generator function F에다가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F도 generator function이고 generator function인데 F convex 하다 했죠. 그러니까 Fenchel conjugate를 얼마든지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어, F star T라고 하는 것으로 Fenchel conjugate를 정의하고 T는 뭐 domain of F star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domain of F star는 상당히 full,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 어, 그래서 그런데 T 이게 단순히 하나의 space라고 되기도 어렵고 나중에 function space로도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domain of F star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얘기하고 나서 지금 요 여기는 T라고 하는 것은 domain of F star에서 나온 것이고 T라고 여기 정의를 하겠고 U라고 정의가 된 것은 여기는 ratio를 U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ratio를 U라고 하겠고 generator function, 요 펜 divergence를 generating하는 generator function 에프유를 어, 에프유를 다음과 같이 어, 뭐 Fenchel conjugate로 정의하였습니다. 하였습니다. 여기 Fenchel conjugate는 여기는 F star T라고 하는 것으로 나와져 있죠. 음. 그 다음에 F divergence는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되어 있었고 그 다음에 이것은 정의에 따라 가지고 여기까지 오는 것은 큰 무리가 없습니다. 큰 무리가 없고 그 다음에 어 이제 굳이 정의했으니까 써먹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요 F, FU 파트, F likelihood ratio 파트를 다음과 같이 변경해 줍니다. 그래서 F, F, F의 domain인 likelihood ratio, F의 domain인 F의 input인 U는 도메, 어, F의 도메인이고 그것은 likelihood ratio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음, 어, 다음과 같이 하면 이 TU 파트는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될 수 있겠죠. 어, 이렇게 된다. 다음과 같이 된다. 자, 이렇게 되고 난 다음 상황 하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되고 난 상황 하에서 일단 뭐 더 움직일 수 있는 여지가 없어요. 지금 supremum이 여기 턱하니 여기 박혀 있잖아요. 음. Supremum이 여기 가운데 턱하니 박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더 할 수 있는 여지가 없기 때문에 supremum을 어떻게든 끄집어내야 돼요. Supremum을 어떻게든 끄집어내고 supremum 끄집어내라는 말은 integral 속에 들어간다는 것이죠. 이 상황은 어떻게 됐습니까? Supremum은 예, 기본적으로 convex 해지니까 요 앞에서 다음과 같이 어, inequality가 발생하기 시작할 겁니다. 음. 그래서 개별적으로 supremum 한 것들을 다 integral summation 한 것보다도 당연히 이게 작아지겠죠. 어떻게 작아지냐? 속에 있는 거 다 operating 하고 나서 마지막으로 supremum 취하는 게 더 작아지겠죠. 왜냐하면은 요것은 다 더 크다는 것이 보장된 숫자들의 합인데 요것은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다 어쨌든 니네들 더하고 빼봐, 나중에 마지막에 supremum 하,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더 작을 테니까요. 음. 자, 이렇게 된 상황으로 넘어가고 난 다음에 다음과 같이 요것은 자연스럽습니다. 어떻게 자연스럽냐 하면은 여기는 어 여기 속에 들어오고 난 다음에서는 어 큐엑스랑 큐엑스분의 피엑스랑 뭐 마이너스 f star t 뭐 이렇게 있는데 QX, QX 날라 날라가고 t와 피엑스를 다음과 같이 하겠습니다. 하는데 음, 다음과 같이 좀 썼어요. 피엑스가 다음과 같이 있고 그 다음에 타우 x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타우 x로 바뀌어져 있다. 왜 타우 x로 바뀌어지게 되느냐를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t라고 하는 것이 어느 순간인가 function이 돼버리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자, 여기서 supremum을 만들어주는 t라고 하는 것은 그때그때 바뀌게 됩니다. 예를 들면 variational transform에서도 이렇게 log function이 있다고 하면 이것을 이제 convex conjugate를 정의하죠. 음. 이렇게 특정한 x에 다 있는 상황에서 다 있습니다. x가 그럼 요 기울기가 되는 것이고 특정한 y라고 하는 것이 주어져 있으면 기울기가 이렇게 되는 것이고, 즉 그때 당시에 a에 맞는 x, x에 맞는 a, 그 다음에 y에 맞는 a는 바뀐다 라고 하는 것이 되는 것이죠. 여기 바뀐다. 즉 현재는 그게 무엇입니까? U가 X와 Y의 위치에 있죠. U가 X, U가 변화함에 따라서 likelihood ratio가 변화함에 따라서 T는 어떻게 된다? T는 바뀐다. Likelihood ratio가 변화함에 따라서, 즉 X의 위치, X의 위치에 따라서 P와 Q의 값은 달라질 것이고 그다음 P 그 P와 Q의 비율도 달라질 것이고, 그래서 X가 변화함에 따라서 X가 어떻게 변화하느냐? X는 지금 integral로 변하고 있죠. 음, X는 변하고 X가 예전에는 X는 변화하지 않고 X가 이 supremum의 입장에서는 찍혀져 있었어요. Supremum 입장에서는 찍혀져 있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된다? X가 변화하고 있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 X는 변화하는 거에 맞춰가지고 T가 아니라 타우 X로 function이 된 거죠. 어떻게? 특정한 X에서의 optimal T를 생각한 거죠. 그래서 타우 X라고 하겠다. 음, 음. 자, 그 다음에 optimal setting을 우리는 이전에 마지막 property로 convex conjugate, Fenchel conjugate의 마지막 property로 알고 있죠. Optimal setting은 무엇이었습니까? 미분한 거라고 하였죠. 그래서 타우 x라고 하는 것은 optimal setting은 무엇이냐? 다음과 같이 Q분의 P F'을 어, F, Q분의 P를 타고 있는 F를 미분한 것이 바로 optimal 타우가 되겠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였습니다. 음, Fenchel conjugate의 마지막 property를 따라서 그런 것이죠. 음. 자, 이렇게 되고 난 다음에 그러면 타우는 함수예요. 타우는 x를 받아들여요. X를 받아들이고 뭔가를 내뱉는 함수예요. X를 받아들이고 뭔가를 내뱉는 함수이고 이 타우는 그거 이외에 다른 조건이 있어요? 다른 조건은 없다는 겁니다. 타우는 그것 이외에 다른 조건은 없다. 어쨌든 위에서의 x가 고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받아들이는 supremum과 x가 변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것을 supremum을 만드는 것은 t가 예전에는 예를 들면 어떤 찍혀 있는 value였다가 이제는 함수로 변하는 상황이 되어, 되겠고 여전히 타우는 domain of F star에서 찾아오게 되겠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QX, QX 날라가고 피엑스만 살아남아서 T가 타우 X로 변화해서 여기 와 있는 상황이고요. 요 뒤에 있는 파트는 어떻게 됩니까? 큐엑스가 F star T와 연관이 되어 있는데 F star T도 T가 타우 X로 변하는 이런 상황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요 속에 있는 내용을 상세히 살펴보니까 어떻게 피엑스에다가 타우 X의 expectation 형태가 되죠. 그래서 expectation 다음과 같이. 요것은 뭐, 무엇입니까? Q의 X의 큐엑스는 우리 prob distribution이니까 그것의 f star tau x라고 하는 것의 expectation 값이 다음과 같이 되, 되겠습니다. 그래서 supremum이 다음과 같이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되고 그 다음에 요 피엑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피엑스라고 하는 것은 real image가 되겠고 당연히 그 다음 큐엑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세팅, 간의 세팅 하에서는 예, generated image fake distribution이 되겠습니다. fake distribution이 되겠다. 음, 음. 자, 이 과정 중에 생각을 해보면 몇 가지의 어, inequality가 발생해요. 첫 번째 inequality는 어디서 발생했어요? 앞에서 강조했던 요거. 음, 요 파트 supremum과 integral을 바꾸면서 생각해내는 요 파트가 발생하죠. 어, 이게 발생하고 뿐만 아니라 하나 더 생각을 해줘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 하면은 이 타우를 이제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함수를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함수를 찾아야 되는데 잘 찾아지겠어요? 잘 안 찾아질 거란 말이죠. Domain of F star에서 열심히 찾아댈 텐데 적당한 타우를. 하지만 타우도 최적은 안 될 것이다. 그래서 거기서 발생하는 inequality가 문제가 발생하고 그건 supremum에 탁 맞아 떨어지는 파트가 아니라 supremum과는 좀 이격이 있는 그런 어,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convex conjugate이라는 문제 때문에 그 Jensen's inequality로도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convex conjugate라는 것 때문에 다음과 같은 것 supremum과 supremum과 integral 교환하는 데서 발생하는 것, 그 다음에 최적의 타우를 찾아내지 못하는 것에서 발생하는 그다음 lower bound, 여기 합쳐져 가지고 어쨌든 이 밑의 lower bound가 발생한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